주인님, 함부로 움직이시면 안 돼요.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나르비?
어서 오시오, 도령. 기다리고 있었소.
어? 버들도령이잖아? 네가 왜 여기 있어?
도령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가 있어서 찾아왔다오. 자.
다비!
안녕하십니까?
요 근래 자주 보는군.
루퍼스님과 루인님은 안녕하신가요?
덕분에. 그나저나 자네 주인과 그 꼬마의 훈련은 얼마 전에 끝나지 않았나? 더는 루인의 도장에 올 일이 없을 텐데.
혹시 페일로트님이 여기 오셨나요? 루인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하신 후 좀처럼 뵙기 힘들어서요.
<laughs> 사역마 놀이에 질린 모양이군. 페일로트는 조금 전에 루인과 밖으로 나갔다. 담판을 짓겠다는데 그냥 심심했던 거겠지. 그 덕에 난 여기 혼자 남아서 이렇게 도장 청소나 하는 신세로군.
여러 가지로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것뿐인가?
네?
페일로트가 궁금해서 날 찾아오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페일로트가 다루기 힘든 악마이기는 해도 자네의 주인에게는 꽤 호의적이지 않나? 단도직입적으로 말해보게. 어차피 돌려 말해봤자 알아듣지도 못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교묘한 분이야. 여기까지 와서 속내를 감추려는 나도 부질없지만. 아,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다비를 보지 못하셨나요? 듀렌달님과 종종 어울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꼬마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자세한 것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다비가 어제부터 귀가하지 않았다는 것만 알려드리죠.
쟁탈전 중에 서큐버스를 잃어버리다니 주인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겠군.
굳이 주인님은 모르신다는 사실까지 말할 필요는 없겠지. 사실대로 말씀드렸으니 이제 제 질문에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이틀째 행방불명이라는 말이지. 답이라면 어제 보기는 했지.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있길래 말이나 붙여볼까 했는데 그자가 갑자기 나타나서 데려가더군.
누가 말입니까?
버들도령 말일세. 자네 주인의 사역마 말이야. 아, 다른 녀석들은 전부 파릇파릇하고 싱싱한데 이 한 녀석만 시들하단 말이야. 뿌리가 상한 건가?
아무래도 고급 영양제를 사는 게 좋겠어. 겸사겸사 예쁜 화분이 있으면... 어?
꾹꾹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오늘도 혼자 놀고 있군. 생각해보면 마왕 쟁탈전에는 어울리지 않는 녀석이란 말이야. 그나마 태평한 주인을 만난 게 다행이라면 다행인가.
이번엔 다비가 술래야. 그 다음에도 다비가 술래. 그 다음에도. 응?
귀찮은 꼬마가 따로 없군. 술래잡기라 어떻게 하는 놀이더라?
버들도련님이다.
버들 도령이라 부르시오. 여기서 혼자 뭐하고 계시오?
버들도령?
술래잡기 하고 있었어.
<laughs> 재밌는 농담이구려. 혼자서 술래잡기라. 그래, 혼자 하는 술래잡기는 어떻게 하는 것이오?
버들도련님도 하고 싶어? 그럼 혼자가 아니라 둘이 하는 술래잡기인데?
그렇게 되는구려. 소인 생각에는 혼자보다는 둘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소인과 함께 하시겠소?
응.
그럼 자리를 옮깁시다.
어? 다비는 여기가 좋은데?
여기보다 훨씬 재밌는 곳이라오. 날 믿고 따라오시오.
알았어. <laughs>
온순한 악마라더니 사역마 노릇이 정말 잘 어울리는군. 네 주인이 시켜서 다비를 데려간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 모양이지?
버들 도련님이 왜... 알겠습니다. 협조 감사드립니다.